여러분 너무 반갑습니다. 아, 정말 사람의 목숨을 귀하게 여기는 사회라면 에, 돈이 좀 들더라도 어, 이런 후송 헬기나 네, 닥터 헬기들을 좀 대량 좀 공급, 저, 공급을 좀 해서 확충을 좀 해서 저는 어, 생명의 위협을 느끼지 않는 나라 만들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그 말씀도 좀 한번 나눠보고요. 에, 사실 이제 헬기 수송을 하면 비싸긴 한데 에, 잘 쓰자고 하는 거지 뭐 쌓아놓고 뭐 하겠어요. 열심히 세금 내는 이유가 좀 더 행복하게 살자, 더 건강하게 살자 하는 것인데 에, 닥터 헬기나 국민들의 보건, 안전, 생명에 관한 문제는 좀 더 많은 투자가 필요하겠다는 생각이 듭니다.
네.
소문이 하나 있던데 하늘에서 출산을 했다는 소리 있던데 진짜예요?
네. 네. 맞아요. <laughs> 제가 그, 네, 출산하기 전날에 전혀 아기가 나올 준비가 안 돼 있다 하길래 어, 그래도 이제 언제까지 도시에 머물러 있을 수는 없고 예약을 하고 유도분만 예약을 하고 내려온 거예요.
하늘에서.
내려와서 그 다음날 새벽부터 진통이 살살 오더라고요. 근데 아, 아니겠지 하다가 신랑에게 전화했는데 신랑이 또 바다에 나가면 핸드폰을 잘 못 봐요. 그래서 좀 늦게 연락이 닿아서 기다리다 애들까지 다 데리고 나왔는데 이제 도저히 못 참겠는 거예요. 그래서 그러니까 일일구 이제 전화를 했죠. 어, 저 지금 애기 나올 것 같다고 하니까 어, 그럼 연결을 이렇게 하시더니 거기서 일일구 가 타고 다시 그 노화도에 있는 헬기장으로 갔어요. 그랬더니 한 삼십 분 만에 헬기가 도착하더라고요. 그러다가 그 안에 이제 그 의사 선생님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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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온다고 나온다고 그, 그 의사 선생님 분들이 두 분이 계셨어요. 아기를 받았는데 아기가 이제 울었어요. 울고 거기에 이제 다행히도 뭐 메스라든지 이런 게 다 있었어요. 아무튼 거기 담요로 막 덮어주시면서 아기를 이렇게 안아주시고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오 분 만에 낳고 산부인과도 또 보내주시더라고요.
하늘에서 태어난 소중한 아이 이름이 뭔가요?
혜주라고, 김혜주라고 지었어요.
혜주요?
예.
그러면
아, 김혜주 어린이 반갑습니다. 건강하게 행복하게 자라도록 제가 열심히 노력하겠습니다. 아, 앞으로는 우리 어머니 같은 어려움을 겪지 않도록 제가 에, 함께 노력하겠습니다. 아, 우리 정치인들이 할 일이 그런 거 아니겠습니까? 우리 혜주 씨가 에, 자라서 우리 사회생활을 하게 될 때쯤에는 에, 정말로 돈, 뭐든지 도전할 수 있고 또 실패가 두렵지 않은 에, 정말 기회가 많은 사회 만들어서 행복하게 또 다음 세대 또 이어갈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혜주 씨 사랑합니다.
감사합니다. <laughs>
하여튼 저는 국가는 왜 존재하는가? 국민을 위해서 존재하는 거 아니겠습니까? 예, 국가가 국민에게 뭘 요구하기 전에 국가가 국민에게 뭘 해줄 수 있는지를 언제나 생각해야 되는 거죠. 예, 그리고 국가의 근본은 국민이고 국가의 모든 권력은 국민으로부터 위임받은 것이고 국가가 정부가 쓰는 모든 예산은 국민이 낸 혈세다, 세금이다. 그러니까 그거는 국민의 생명과 안전을 지키는 데 제일 먼저 쓰여져야 된다. 이 점은 뭐 부인할 수 없는 거 아니겠습니까? 예, 그래서 전국 어디서나 생명의 위협, 위협을 받지 않고 또 행복하게 또 희망을 나누면서 살 수 있는 세상 만드는 게 정치인의 역할이니까 이런 것 때문에 우리 주민들, 국민들 스트레스 안 받게 불안하지 않게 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아까 해, 혜주라고 했죠?
네, 감사합니다.
혜주.
네. 저희 <laughs> 저.
혜주 잘했어. 혜주 안녕.